속삭이는별.
비행기 사고에서 살아남기. 일. 충돌 충격에서 살아남기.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항공 괌 추락사고 때 한 뉴질랜드인은 경미한 골정상만 입었습니다. 신발을 벗고 있던 그는 착륙 안내방송이 나오자 신발을 신기 위해 웅크렸고 그 순간 비행기는 지면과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웅크린 자세 덕에 큰 부상을 입지 않았고 화재가 난 비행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승객들은 다리와 다른 부위에 골절상을 입어 화재에서 탈출할 수 없었으며 탑승 인원 이백오십사 명 중 이백이십팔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의자에 앉은 기준으로 머리를 숙이고 가슴을 허벅지와 무릎에 붙인 자세로 웅크리는 것은 골절을 최소화하며 머리에 가해지는 충격을 최소화합니다. 손은 앞좌석을 지지하는 형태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물에 빠졌을 때. 에티오피아 항공 소속의 비행기가 마다가스카르 해안 해수면에 동체 착륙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때 기장이 안내방송을 합니다. 구명조끼를 입은 후 안에서는 부풀리지 말고 탈출 후에 부풀려야 한다고. 하지만 패닉에 빠진 탑승자들은 실내에서 구명조끼를 부풀리기 시작했고 인원 절반 이상이 끼어서 탈출을 못했고 비행기는 가라앉았습니다. 부풀린 구명조끼는 통행에 방해가 되기도 했지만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자 물 위로 사람이 둥둥 떠다니며 천장에 붙어버렸으며 비행기 안에 갇혀버린 것이지요. 구명조끼는 동체에서 이탈한 이후에 부풀려야 합니다. 삼. 화재가 났을 경우. 사고 이후 화재는 휘발성이 매우 강한 항공유 특성상 흔히 있는 일입니다. 화재 징후가 있으면 구십 초 이내에 밖으로 탈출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자신의 좌석이 출구에서 몇 번째 자리인지 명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사고 후에는 연기 등으로 출구 표시나 바닥 표시 등은 식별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소 몇 칸을 건너가야 출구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손으로 더듬어서라도 도달할 수 있습니다. 사. 가장 안전한 좌석. 항공기라면 사실 그런 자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추락이 어떤 형태일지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탈출구에서 가까이 앉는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출구 가까이 앉는다면 비상시 탈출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탈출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